안녕하세요. 이웃집 트레이더 구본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 투자하실 때 어떤 회사에 장기 투자를 해야 되고 또 어떤 회사에는 단기 투자를 해야 될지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주식 투자하는 주식이 한 크게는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성장하는 주식이 있고, 또 그저 그런 주식이 있고, 또 망해가는 주식이 있고. 보통 이제 성장하는 주식에 투자를 해야 되겠죠. 그런 이제 주식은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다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제 주식 투자하실 때 회사에다 투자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크게 이 세 가지로 여러분들이 구분을 하시고 선별을 해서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크게는 이제 제일 좋은 회사죠. 장기적으로 성장하는 회사. 여러분들이 뭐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삼성전자, 또 하이닉스, 그 다음에 뭐 삼성, SDI, 전기, LG화학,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LG생활건강, 이런 회사들. 그리고 두 번째는 수익이 정체된 회사들이 많아요. 매년 수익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올해도 100억, 내년에도 100억, 후년에는 뭐 110억, 그 다음 연도에는 다시 100억. 이렇게 수익이 정체된 회사들이 한 대부분 한 50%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투자하면 안 될 주식들, 업황이 망해가는 주식들, 그러니까 사양산업이라고 하는 거죠. 과거에는 흥했지만 최근에는 망해가는 주식. 지금 시대가 바뀌면서 이런 망해가는 주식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그런 회사들을 여러분들이 잘 선별을 해서 투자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로 손실을 보지 않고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네. 잠시만요. 자, 그림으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성장하는 회사들은 기업들이 이렇게 성장을 하지만 주가는 이렇게 우상향으로 바로 가지 않죠. 어떨 때는 이렇게 기업 가치보다 더 올랐다가, 어떨 때는 더 내려갔다가, 어떨 때는 더 올라갔다가, 어떨 때는 내려갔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주가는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성장하는 회사도 어떨 때 투자해야 되느냐, 이 내재 가치보다 이렇게 저평가 받을 때, 이럴 때 투자해야지 여러분들이 싸게 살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이럴 때. 그리고 이렇게 고평가 받을 때는 좀 차익 실현을 하시고, 요게 안 되면은 뭐 계속 장기 투자 하셔도 수익은 계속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는 요런 이제 기업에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제 요런 기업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매년 수익은 꾸준하게 나오지만 이런 주식도 주식시장이 좋으면은 이렇게 고평가 받았다가, 주식시장이 안 좋으면은 이렇게 저평가 받았다가, 고평가 받았다가, 저평가 받았다가, 고평가 받았다가. 그러니까 주로 가치 투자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내재 가치가 일정한데 이렇게 저평가 받을 때, 이럴 때 이제 투자하는 사람들이 기존에 이제 예전에 네, 가치 투자를 했던 사람들이죠. 1년에 뭐 한 100억을 버는데 평가받는 게 뭐 지금 PER 한 4배, 5배 평가받는다 그러면은 요럴 때 투자해가지고 고평가 올라오면은 차익 실현하고, 요런 게 이제 가치 투자 스타일이었고, 요런 이제 주식들은 성장주 투자라고 일명 말하는 거죠. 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이제 금지해야 될 주식들이 요런 주식들이요. 매년 기업의 이익이 악화되는 회사. 올해 100억 벌었는데 내년도에 90억, 80억, 70억, 60억, 50억. 결국은 적자, 마이너스 50억, 마이너스 100억, 마이너스 200억, 마이너스 300억 이렇게 가다가 망해가는 거죠. 이런 회사들도 회사는 망해가지만 주식시장이 좋으면 이렇게 좀 내재가치보다 올랐다가 안 좋으면 더 빠졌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움직여요. 그러니까 이런 회사도 좀 내재가치보다 하락하면서 샀다가 이렇게 오르면 팔고 돼야 되는데, 이런 거는 이제 장기적으로 우하향이니까 투자하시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런 회사들은 이제 장기 투자가 가능한 거고, 또 요 수익이 정체된 회사들이나 경기를 타는 회사들은 단기 투자를 해야 되죠. 그죠? 쌀 때 사서 비싸게 팔고 나오고, 쌀 때 사서 비싸게 팔고 나오고. 이러려면 여러분들이 기업을 좀 열심히 분석을 해가지고 이렇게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그 회사는 여러분들이 초등학생, 유치원생도 알고 있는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가 장기적으로는 계속 성장을 했어요. 주가로는 계속 오르락 내리락 했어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이런 식으로 삼성전자도 주가는 엄청난 폭의 등락을 거쳤습니다. 그러니까 장기 투자하는 것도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런 이제 삼성전자도 매년 오른 게 아니거든요. 한 보시면은 한 번 올랐다가 한 2년 정도는 정체를 보이고 어떨 때는 3년 동안 이렇게 빠질 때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2018년 같은 경우도 1년 동안 빠졌죠. 또 1년 동안 올랐다가 또 급속으로 빠졌다가 이런 식으로 주가의 등락폭을 견디지 못하면은 장기 투자도 어려운 거죠. 그 다음에 그나마 이제 좀 이런 등락폭이 덜한 회사가 이제 여러분들이 소비주라고 그러죠. 소비주. 일상생활에 많이 쓰는 그런 상품을 파는 회사. 요거는 이제 LG생활건강의 차트입니다. LG생활건강이 지금 20년 동안 거의 100배 올랐습니다. 100배. 2000년도 초에 한 10,000원대였거든요. 10,000원짜리가 최고가 149만 원까지 100배가 넘게 올랐거든요. 그런 회사도 계속 성장하는 게 아니라 계속 주가는 오르내립니다.
네, 그래서 이게 뭐 월봉이라 그렇지 이게 월봉 이렇게 오르내린 거면 엄청난 거거든요. 중간에 2년 동안 내린 겁니다. 1년 동안 내리고 1년 동안 내리고 이렇게 장기적으로 성장하는 회사에는 장기 투자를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시간 투자하시면은 좋은 성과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회사는 이제 MLB, 뭐 메이저리그 그 브랜드를 이용한 상품은 모자, 뭐 의류, 신발을 판매하는 회사인데 이 회사도 한 15년 동안 거의 100배가 올랐습니다. 100배. 이 회사도 주가가 뭐 등락폭이 뭐 엄청나죠. 결국은 이제 기업 가치가 우상향으로 올랐다는 거죠. 이렇게 성장하는 회사는 주가는 오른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잘 아시는 셀트리온. 셀트리온도 예전에 적자였죠. 적자였을 때는 뭐 2,000원이었습니다. 셀트리온도 뭐 주가로 따지면 엄청나게 등락폭이 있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거래소로 이전하면서 쇼커버가 들어오면서 10만원짜리가 36만원까지 갔다가 다시 15만원까지 뭐 한 마이너스 60% 빠졌다가 지금 올라오고 있죠. 결국은 2,000원짜리가 36만원까지 거의 한 80배, 70배, 80배 올랐던 거죠. 이런 게 이제 성장하는 주식이고, 요거는 이제 삼양식품, 여러분 라면 아시죠? 삼양식품이 이제 국내에 판매할 때는 계속 그저 그런 회사였어요. 올랐다가 내렸다, 올랐다가 내렸다. 계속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불닭볶음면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치면서 성장이 나와버린 거예요. 회사가. 우리나라에서만 판매하다가 세계적으로 판매하니까 회사가 성장이 나와버린 거죠. 2만원짜리가 11만 7천원까지 갑니다. 또 경기가 좀 밀려가지고 5만원까지 빠졌다가 다시 10만원까지 가. 그러니까 성장이 없으면 이렇게 박스권이거든요. 근데 성장이 나와버리면 이렇게 주가가 또 급등이 나와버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회사의 성장을 잘 보셔야 되겠죠. 요 회사는 이제 농심, 똑같은 라면, 농심라면입니다. 농심라면도 이제 회사가 성장을 할 때는 이렇게 올랐다가 성장이 정체되면 계속 제자리에요. 그 다음에 요때는 이제 중국에 팔려가지고 중국 시장이 개척이 되면서 올랐다가 중국 시장 꺾이니까 다시 하향세. 그죠? 거의 뭐 한 15년 동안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뭐 밑에서 사가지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단기 투자해야 되겠죠. 이런 주식들은 박스권을 대체적으로 파간하니까 저점은 뭐 한 요 정도 잡으시고 고점은 한 요 정도 잡게 되는 거죠. 밴드 폭이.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요건 이제 경기를 타는 포스코입니다. 포스코가 2000년, 2007년까지는 엄청난 성장 산업이었는데 이제 세계 금융위기 거치면서 마지막 대도리 파동 나왔다가 2010년부터는 사양 산업이 되어버린 거예요. 철강 산업이. 그러니까 이때 2010년도에 60만 원짜리가 지금 18만 원까지 3분의 1동가리 난 겁니다. 이런 건 이제 하향 산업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장이 이제 멈춰버리고 사양 산업이 돼버린 거죠. 그 다음에 요건 이제 두산중공업. 요즘 두산중공업이 상당히 어렵잖아요. 과거에 이제 원전이 잘 될 때는 두산중공업도 엄청난 성장이 일어났어요. 10,000원 이하에서 5,000원짜리가 16만 원까지 성장을 했지만 이제 원전 산업이 이제 꺾이면서 이 회사도 이제 사양 산업으로 접어들게 된 거예요. 16만 원짜리가 지금 3,820원까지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점에 들어가신 분들은 손절매 안 했으면은 뭐 깡통 난 거죠. 그러니까 이런 내가 투자한 회사가 사양 산업인지 성장 산업인지를 먼저 잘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현대상선입니다. 현대상선이 과거에 경기가 좋을 때는 3,000원에서 3만 원에서 35만 원까지 거의 10배가 났었죠. 그러다 이제 세계 경기가 꺾이면서 불황이 찾아오면서 30만 원짜리가 지금 3,600원, 100분의 1동가리 나왔습니다. 엄청난 적자가 일어나니까 지금 10년 동안 계속 주가는 빠졌습니다. 현대상선. 현대상선이면 여러분들 현대그룹이잖아요. 그런데도 주가는 이렇게 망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진해운 아시죠? 한진해운도 회사가 없어져 버렸어요. 해운산업이 악화되면서. 그러니까 업황이 악화되는 회사는 절대 투자를 하시면 안 되는 거죠. 현대상선처럼 이렇게 망해가고 한진해운처럼 휴지 조각이 될 수 있습니다. 이 회사는 이제 코스닥의 회사인데 지문인식을 하는 회사인데 과거에 10년 전에는 잘 나갔어요. 상장해가지고 27,000원까지 갔다가 이 회사의 성장 동력이 꺾이면서 27,000원짜리가 지금 얼마까지 빠졌냐? 390원까지 빠졌어요. 100분의 1동간이었습니다. 100분의 1동까지. 10년 동안 계속 빠져가지고. 이런 회사도 보시면은 파동이 있죠? 예, 파동이 있으니까 고점에서는 빠져나와야 되는 거죠. 근데 뭐 최근에는 파동도 거의 없습니다. 망해가는 회사라. 그러니까 이런 고점에서는 빠져나와야 되는 거죠. 저점에서. 그러니까 이런 회사는 여러분들이 절대 투자하시면 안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결론. 장기 투자해야 할 주식과 단기 투자할 주식은 어떤 주식인가? 장기 투자할 주식은 장기적으로 회사가 돈을 잘 버는 회사, 꾸준히 돈이 늘어나는 회사, 이런 회사에 이제 장기 투자를 하시면 되고, 단기 투자해야 될 주식은 경기를 타는 회사, 경기가 좋을 때는 오르고 낼 때는 떨어지는 회사들은 경기가 꺾이면 과감히 팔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투자 금지, 투자하면 안 될 주식, 업황이 망해가는 회사. 좀 전에 말씀드렸죠. 현대상선, 두산중공업, 또 크루셜텍 이런 회사들은 절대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이 주식시장에 한 2,000개 종목이 있는데 이렇게 장기 투자의 주식은 한 10에서 20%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단기 투자의 주식은 한 3, 40%, 그 다음에 투자 금지해야 될 주식이 한 20, 30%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가급적 요 위에서만 회사를 잘 선별하시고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어떻게 주식 투자해야 되는지, 장기 투자, 단기 투자해야 될 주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